여러분, 제가 퇴사한 지 벌써 일 년이 됐더라고요. 첫 대기업 퇴사 영상을 올린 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지 않나요? 오늘은 퇴사하고 지난 일 년 동안 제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엇을 느꼈는지 솔직하게 가감없이 풀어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저는 스물네 살에 초봉 사천 중반대에 대기업에 입사를 했고, 제가 퇴사할 당시인 스물여섯 살에는 승진도 앞두고 있었고 연봉도 오천만 원 정도로 올랐어요. 남들이 보기엔 성공한 삶이다 라고 할 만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 대기업 타이틀이랑 연봉을 다 포기할 만큼 회사 생활은 저한테 너무 버거웠습니다. 회사 사정으로 제가 지원한 직무가 아닌 다른 직무에 배치가 됐고 이 년 동안 부서가 세 번이나 바뀌었어요. 면접 때는 회사와 함께 성장하면서 맡은 직무에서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라고 호기롭게 말했는데 막상 회사에 입사하고 현실을 보니까 회사는 그냥 필요할 때마다 저를 이 일 저 일 부품처럼 끼워 넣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하는 일에 정이 쌓이지 않았고 맡은 일을 꾸역꾸역 하다 보니까 재미도 당연히 없었어요. 그래도 돈 받는 만큼은 해야 되니까 열심히는 했어요. 그런데 실적 압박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일별, 주별, 월별 실적 보고는 기본이고 목표 매출을 달성하지 못하면 폭언에 가까운 말들을 들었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당장 이번 주 실적을 채우려고 아등바등했고 목표 매출을 달성하지 못한 주에는 일요일 밤마다 심장이 너무 뛰어서 잠이 안 왔어요. 이런 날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 앞으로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평생 시키는 일만 하면서 압박감 속에서 살아야 되나? 그래서 회사 말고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고민하기 시작했고 사업, 부업 관련 영상을 정말 미친 듯이 찾아봤습니다. 유튜브에는 회사 밖에서 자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댓글에는 다 사기다, 거짓말이다 말이 많았지만 저는 그냥 내가 직접 해보지 뭐 라는 생각으로 사업자 등록증을 냈습니다. 밤 열 시까지 야근을 해도 밤 열두 시까지 회식을 해도 하루 한두 시간은 꼭 사업을 하다가 잠들었어요. 잠은 하루에 네 시간도 못 자고 한 달에 백만 원도 못 벌었는데 내가 선택한 일을 한다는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업을 시작한 지 반년 정도가 지나고 순수익이 월급을 뛰어넘은 날 퇴사를 결심했고 순수익이 월급의 두 배가 되었을 때 퇴사를 했습니다. 회사 밖에서도 내 힘으로 돈을 벌 수 있겠다 라는 확신이 생겼거든요. 물론 퇴사를 결정했을 때 주변의 반대도 심했어요. 요즘 취업시장이 얼마나 힘든데 괜찮겠냐, 사업은 그냥 부업으로만 하면 안 되냐 라는 걱정 어린 시선도 있었고, 너가 회사를 벗어나서 혼자 뭘 할 수 있겠어, 퇴사하면 지옥이고 현실이야 라는 직장 상사와 주변 어른들의 쓴소리도 있었습니다. 제가 올린 첫 영상에서도 책임감이 없다, 멘탈이 약하네, 아직 현실을 모르는 회사로 돌아가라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저라고 왜 안 무서웠겠어요. 당연히 저도 안정적으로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을 포기하고 퇴사한다는 게 불안하고 두려울 때도 있었죠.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이 아니면 평생 퇴사를 못할 것 같다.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지금보다 퇴사하는 게 더 무섭고 겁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젊을 때 실패하더라도 도전해보자 라는 마음을 가지고 회사를 다닐 때보다 훨씬 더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그렇게 걱정하던 퇴사 후 일 년이 지난 지금 현실이 어떻냐고요? 먼저 매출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월 삼천, 오천, 칠천, 일억까지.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에 온전히 집중하다 보니까 매출이 쭉쭉 오르더라고요. 퇴사 후 첫 목표였던 순수익 천만 원도 퇴사한 지 반년도 안 돼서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일이 익숙해지고 시스템화가 되어가다 보니까 일하는 시간은 점점 줄더라고요. 예전에는 하루 네다섯 시간 일해서 월매출 삼천만 원이었다면 지금은 하루 한두 시간 일해서 월매출 일억을 만드는 구조가 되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일, 제가 선택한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재미를 느껴서 성과도 올라가고 일의 능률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파이프라인도 확장됐습니다. 예전에는 회사 월급에 부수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주식 투자 정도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퇴사를 하니까 할 수 있는 일에 제한이 없어져서 이것저것 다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감사하게도 강의, 협업, 광고 제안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강의도 벌써 삼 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저처럼 사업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저도 같이 뿌듯하더라고요. 강의 외에도 여러 협업 광고 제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셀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서비스가 있다면 다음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안들을 직접 받아보니까 회사 밖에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제 시야가 넓어졌습니다. 회사 안에 있을 때는 회사 밖은 지옥이고 연봉을 높여서 다른 대기업으로 이직을 하거나 승진을 해서 임원을 다는 게 가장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막상 회사를 나와보니까 회사 밖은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회사 밖 사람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면서 각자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한 삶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디지털 노마드로 사는 사람, 일 인 사업으로 시작해서 어느새 스무 명의 직원을 둔 사람, 위탁 판매를 하다가 이제는 본인의 브랜드를 런칭하는 사람 등등 내가 너무 우물안 개구리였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퇴사한 걸 후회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지금은 퇴사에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보다 다음에 또 어떤 새로운 일에 도전할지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이 더 커요. 지금도 새로운 것을 공부하고 배우고 도전하는 일에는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고 쓰고 있습니다. 사실 사업가로 사는 게 불안정하긴 하잖아요. 그런데 그 불안정함을 뛰어넘는 한계 없는 소득, 시간과 공간의 자유, 실적 압박 없는 삶이 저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람에게 퇴사를 추천하냐? 이런 건 아니에요. 저는 회사를 오래 성실하게 꾸준히 다니시는 분들도 정말 존경합니다. 다만 각자에게 맞는 옷이 있는 거잖아요. 저처럼 회사 밖에서 하고 싶은 일이 명확하게 있으신 분들, 자유로움이 중요한 분들, 능동적인 삶을 추구하는 분들에게는 회사 밖 세상은 생각보다 따뜻하고 누군가에게는 기회이고 천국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저희 각자에게 맞는 방식으로 같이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봅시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